네, 안녕하세요. 최시원입니다. 아니죠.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한 플로리스트 초이 최시원입니다. 네, 마몽드 꽃초세럼 런칭 이벤트로 또 시원이 꽃집에 주문하신, 응모하신 또 행운의 한 분을 위해서 제가 직접 만든 꽃다발을 들고 지금부터 배달을 갈 예정이에요. 네, 여러분 조금만 기다리시면 그 행운의 한 분을 위해 제가 직접 배달할 테니까 한번 함께 가시죠.
가운데는 아, 혜림 씨 되시죠? 아, 네. 시원이네 꽃집에 꽃배달 시키셨잖아요. 당첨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근처에 와 있는데 혜림 씨 어디 계시죠? 그쪽으로 꽃미남 배달부가 곧 달려가겠습니다. 예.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플로리스트 초이가 왔습니다. 김혜림 씨 어디 계세요? 김혜림 씨, 김혜림 씨. 김혜림 씨.
직접 이벤트 받아보시니까 어떠세요, 시원 씨?
몰랐는데 너무 잘생기셨어요.
네, 10월 21일 가로수길에서 플로리스트 초이 최시원이가 미션 컴플리트, 네, 미션을 완수했습니다. 당첨자분 성함은 김혜림 씨였고요. 혜림 씨도 너무 좋아하고 또 그리고 친구분들도 너무나 좋아하셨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하고 기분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다음에도 찾아뵐 테니까 네, 많은 응모 앞으로도 부탁드릴게요. 사랑해요.